저 혼자 왔는데 먹어도 돼요?
예, 예.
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
주문할게요.
예, 말씀하세요.
냉삼 3인분 하고요.
예.
저기 다이아몬드를 안 먹어봐가지고 궁금한데
참이슬보다 좀 세요. 16.9도. 부산에서는 잘 나가는 술이에요.
저거 한번 먹어볼게요.
수도권에는 거의 없는 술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반찬 차려드릴게요.
네.
이건 팥소스인데요. 겨자 풀어서 드시면 맛있어요.
아,
처음에 안 파는 고기만 구우시다가요.
네.
여기 기름 좀 쌓이면은 이제 나물하고 같이 구워 드시면 돼요.
아, 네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편하신데 앉으세요. 두 분이요.
아, 찌개도 서비스로 나오는 거예요?
예, 원래 하나씩 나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계세요?
잘 나왔어.
올 때는 또 한 잔 먹고 한 잔 찍어 먹었지.
시장에서 커피숍 하던 그런 거 앞에.
나는 솔직히 잘해, 잘해.
아, 여기 앞에 많이 바뀌었구나.
아니 언제
먹어도 돼?
일단 양탄 장사하는 사람
음.
이렇게 존나 좋은 거야.
언제? 아니, 누가 너 형배하고 뭐
지석이야. 너 김 모르냐?
어?
김준 뭐야?
뭐 대놓고 내가 간판해놨는데 아니야.
사람이 안 보여서
아예. 아, 내가 바로 이것 때문에 시킨 거야. 튀김김치가 깊은 맛. 잘 발효된 맛. 그래서 양념.
아, 저 전혀 그냥 스페인 네덜란드.
스페인 대판 무슨 월드컵 그 축구가 이거 그 스페인은 네덜란드 월드컵 어? 이거 없네?
네? 감사합니다. 사장님, 그 비빔냉면 좀 주세요.
여기 사장님이 냉면 장사도 하셨어요. 그래서 맛있어요.
아, <laughs> 그래요?
부어가면서 드시면 이게 써있어요. 종이컵에 이렇게.
아, 그러네.
오늘 딴 데는 이렇게 안 굽거든요. 처음에 기름만 굽다가 나중에 이제 김치 올리고 나서 기름을 부어가면서 먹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김치를 볶아 먹는 거죠. 나물하고.
아, 고사리도 같이요?
네.
살아있네.
그리고 요즘은 좀 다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다 그래. 뭐 어쩔 수 없는 거야.
내가 얼마나
조금만 안
이게 왜냐면은 이게
비빔면 너무 맛있는데요?
감사합니다.
저번에는 쫄면 진짜 맛있었는데, 아, 냉면도 장난 아니다.
이거 하기 전에 냉면집 했었거든요. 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, 이거 다.
아, 죄송해요. 어? 어? 죄송해요.
시야가 띄워졌어요.
사장님 다이아몬드 하나 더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대박이다, 진짜. 저 아이셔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저기 추가는 어떻게 몇 인분부터 돼요?
추가는 1인분도 가능하세요.
2인분 주세요.
예. 다이아몬드 괜찮으세요?
참이슬 그 처음처럼보다 훨씬 부드러운데요? 어?
제일 많이 나가요, 요즘.
네?
기름 다 새고 계세요.
아, 기름이요?
잠시만. 기름 다 새고 계시거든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이러고 있어.
유튜브 하시나 봐요?
얼마예요?
58,000원 나오셨습니다. 괜찮으시죠?
예.
감사합니다.
네.